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라마 보는 아재입니다. 비밀의 여자 오십일 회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방송된 오십일 회에서는 주애라가 자신의 욕망을 위해 또다시 소희를 이용하는 모습이 등장했는데요. 오늘 주애라는 어렵사리 서경숙을 다시 잡았습니다. 자신의 죄를 감형받기 위해 남만중에게 모든 걸 털어놓으려던 그녀를 주애라가 한 발 앞서 잡아 가둔 것이었죠. 이후 주애라는 진짜 소희를 찾아 다시금 남만중의 집에 데려가려 했지만 끝내 입을 열지 않는 서경숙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애라는 금세 소희를 찾아 데려가는 것보다 더 괜찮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로 소희를 이 세상에 없는 아이로 만드는 것이었죠. 어차피 소희를 찾아봐야 남만중이 뻔히 친엄마를 두고 자신을 집에 들이지 않을 것을 알기에 차라리 없는 애를 만들기로 한 겁니다. 그래야 정겨울과 남유진의 고리가 끊어지고 자신이 그 틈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주애라는 오 년 전 감춰놨던 소희의 목걸이를 큰 화재가 났던 폐 건물에 갖다 버리고 누군가를 시켜 그 목걸이를 돌려줍니다. 당연히 남유진은 소희의 목걸이가 발견됐다는 사실에 기뻐하고 해당 장소를 찾았지만 오래전 있었던 화재에 소희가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애를 몰래 데려간 것도 모자라 가짜 아이를 데려오고 이제는 아이가 죽은 것으로까지 꾸며버린 주애라의 악행. 남유진의 온 집안 식구들은 그렇게 또 한 번 주애라에 의해 큰 슬픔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오세린 또한 정영준을 통해 그 소식을 듣게 되죠. 하지만 그리 오래 걱정할 건 없을 듯 합니다. 곧 오세린이 진짜 소희를 찾게 될 테니까요. 오늘 오세린은 서경숙을 찾기 위해 그녀가 예전에 일했다던 시장을 찾았습니다. 아쉽게도 시장 상인회장을 통해서는 그녀의 소식을 접할 수 없었지만 우연히 서경숙을 알고 있는 손님 한 분을 찾게 되죠. 그 손님은 서경숙을 찾는 오세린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서경숙의 연락처는 모르지만 그녀와 친했던 분식집 새댁은 알고 있다. 그 새댁의 연락처가 집에 있을 테니 찾아보고 연락 주겠다. 미혼모의 시장에서 일했던 서경숙과 언니 동생 한 새댁 딱 한 사람이 떠오르죠. 바로 하늘이 엄마 서정혜. 소희가 죽었단 소식에 슬퍼하고 있던 오세린에게 딱 그 손님의 연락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연락처는 오래돼서 없어졌지만 이름을 가르쳐 주는 거죠. 그 새댁 이름이 서정혜였다고요. 아들 이름은 서태양이고. 그 얘기를 듣자마자 오세린은 서정혜를 찾아가 물었을 겁니다. 혹시 서경숙 씨를 아냐? 서정혜는 대답하겠죠. 안다고요. 오 년 전에 대뜸 찾아와 하늘이를 맡기고 사라졌던 게 바로 서경숙이라고 말입니다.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그 얘기를 듣고 나면 하늘이가 소희였다는 걸 오세린도 알게 될 겁니다. 당연히 정겨울과의 친자 확인에서도 백 퍼센트 일치하겠죠. 소희도 죽었겠다, 기억상실 걸린 척 남유진에게 들러붙으려던 주애라는 쪽박을 차게 생긴 거죠. 진짜 소희가 등장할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과연 오세린은 진짜 소희를 찾아 잘 지켜줄 수 있을 것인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아재티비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